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넓은 실내 공간과 정숙한 주행 성능, 편안한 승차감, 경제적인 연비까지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기아 자동차의 준대형 세단 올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육만 삼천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단카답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어라운드뷰, 드라이빙세이프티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의 병적 관리로 아주 컨디션 우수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요, 다크 블루 컬러이고요. 블랙과 블루의 조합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되는 모습이고요. K 세븐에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입니다. 보닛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두운 컬러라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돌튀는 흔적 잘 보이는데요. 아, 이쪽에 보시면 미세한 붓터치 흔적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으로는 아주 깨끗한 바디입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랙이나 백화 현상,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 포그 램프도 깨끗이 잘 되어 있고요. 어우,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일렬로 곧게 뻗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어우, 상당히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어라운드 뷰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추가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하고요. 주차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모습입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어우, 상당히 웅장한 휠이고요. 휠 상태 너무 좋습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붓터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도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썬팅 부분도 깨끗하게 기포 없이 장착 잘 되어 있는 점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사이드 미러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리피터도 깨끗하죠. 도어 캐치 역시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뒷도어도 깨끗합니다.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어우, 사선으로 봐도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이고요. 휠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새 차 수준입니다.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리어 확인하겠습니다. 리어 램프가 아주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어, 듀얼 머플러도 상당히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너무 훌륭하고요. 썬팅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죠? 깨끗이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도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어우, 스크래치조차 없습니다. 어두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훌륭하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리어 램프 선명하게 크랙 없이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꼼꼼히 잘 확인해 주세요. 범퍼 하단 부위도 어우, 고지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주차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자, 나는 하이브리드 차량이야 라는 마크 부착되어 있죠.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전동 트렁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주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안쪽 모습입니다. 전 차주님이 차에 대한 애정이 느껴집니다. 트렁크 매트 깔아 놓으셨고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적재 공간 탑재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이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특별히 없고요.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완전 A급입니다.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아, 이쪽 잠깐만 봐주세요. 미세한 돌튀는 적이 있는데 요거는 붓터치로 하시면 가려질 것 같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도어도 고지사항 없습니다. 훌륭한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리 너무 잘하셨고요. 자, 썬팅 부분도 특별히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이 잘 부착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도어 캐치 관리 상태 좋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사이드 미러 깨끗하죠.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펜더 모습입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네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완전 A급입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우, 차량 저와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컬러가 상당히 중후한 그런 컬러감을 주고 있고요. 휠 상태 완전 A급, 타이어 트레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컨디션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눈으로 확인하세요. 너무 넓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좋은 각도로 포지셔닝 돼서 아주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고요. 착색감 또한 아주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네, 작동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센터 쪽 보시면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앞쪽으로는요, 이 구 컵 홀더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베이지 시트가 상당히 좀 부드럽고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한번 살펴보세요. 쿠션도 잘 살아있고 그 흔한 구김조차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신 모습이고요. 어, 천장 부분도 같은 베이지 톤으로 너무 이쁘게 세팅된 모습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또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자, 썬커튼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우드와 베이지 톤의 투톤 컬러가 너무 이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으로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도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정말 관리 상태 우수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전혀 보이지 않죠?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 차주님이 정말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우드와 베이지 톤의 투톤 컬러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하단에 하이 글로시와 윈도우 버튼들 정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요, 틸트 기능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이 베이지 시트 너무 이쁜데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잖아요. 상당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전 차주님이 아주 정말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정말 더 이쁜, 이쁜 컬러라는 거 느끼실 겁니다. 제 시트 하단으로는요, 전동 시트와 유추 받침 따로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시동이 걸린지 모를 정도의 아주 정숙하고요. 당연히 시트나 핸들에서 오는 진동 당연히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정숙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엘시디와 슈퍼비전을 유진 클러스터가 상당히 선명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육만 삼천백삼십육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정말 좋은 주행거리입니다. 자, 이런 차량 놓치시면 안 돼요, 고객님들. 자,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에서 보여지는 스크래치나 이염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신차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트립 메뉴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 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지는 대시보드 커버를 또 해놓으셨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당연히 안쪽에 깨끗하죠. 고지사항 없습니다. 상당히 훌륭한 컨디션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전면 썬팅 부분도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훌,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추가로 탑재해 놓으셨습니다. 인포테인먼트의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홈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각종 기능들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메뉴 버튼 누르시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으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설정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각종 기능들 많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단축 누르셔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정말 좋은 기능이니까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공조 버튼들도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밑으로는요, 시거잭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시면 되겠죠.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열선 핸들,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전자 파킹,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시면 되겠고요. 어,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어우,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에 우드와 베이지 톤으로 된 투톤 컬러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이지 시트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관리 너무 잘하셨습니다. 구김조차 없고요. 너무 깨끗하게 컨디션 훌륭합니다. 어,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잘 살펴보셨는데요. 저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외부 컬러도 너무 이쁘고 실내 컨디션 또는 실내 컬러 너무 좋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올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하죠? 옵션도 풍부하고 실내 또한 너무 이쁜 컨디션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삼백팔십팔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팔백팔십만 원, 천팔백팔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하이브리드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